완전히 우파 축제의 날로 만들어 봅시다. 저에게 문자로 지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010-9902-6477입니다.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우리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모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하늘이 대한민국을 돕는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만 되면 그렇게 춥다가도 날씨가 온화하게 우리를 지켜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지금부터 국민혁명의 여성의 시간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공연단 부탁합니다.
자, 우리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자, 여러분들 흔들어놓고 신나게 놀아봅시다. 아따 참말이야, 믿을 수 없던 일이 애국시민 천만이 이곳에 모였다고. 아따 참말이야, 믿을 수 없던 일이 애국시민 천만이 목숨을 걸었다고. 이리저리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가 이쁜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애국 성경이 있어 이 땅을 살리신다고. 근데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구하면 이 땅 지켜주신다고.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구하면 이 땅 구해주신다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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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사람 보고 흔들어봐! 어깨 춤추가! 다 함께 흔들어! 아싸, 신난다!
이전이 사람 닮았는가 어디가 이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이 애국 성경이 있어 이 땅이 근데 참말이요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하면 땅 고쳐주신다고. 진짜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하면 땅 구해주신다고. 진짜 참말이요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하면 땅 고쳐주신다고. 참말이야 성경에 써있으니 하나님 얼굴 하면 땅 구해주신다고. 하나님 얼굴 하면 땅 고쳐주신다고.
아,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은 흥도 많고 또 나이를 드셔도 이렇게 열기가 넘치는데 대한민국을 가장 망가뜨리고 있는 저 문재인 일당들은 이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니까 우리가 반드시 이번에는 끝장을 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이제 여성의 시간에 대한민국의 가장 문제가 되는 얘기를 여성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여성 태아 사랑을 하고 있는 송혜정 우리 대표님을 모시고 낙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낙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동성애 차별금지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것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얼마나 망치고 우리나라를 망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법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공산주의는 실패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성정치로 그 모습을 바꾸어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동성애 독재정치입니다. 정의당 심상정은 21대 국회 제1호 법안으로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우리 기독교를 중심으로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열심히 막아왔지만 현 정부와 국가인권위원회, 좌파 시민단체들이 거미줄같이 망을 쳐놓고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저들은 교육 현장에서 동성애가 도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정상적인 성행위인 것처럼 교육하라고 권고하고, 지방자치단체들은 소속 정당의 목적에 따라 동성애를 옹호하는 온갖 법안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니군요.
정부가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추진하려고 온갖 짓거리를 해대는 만큼 국민들도 그것의 해악에 대해 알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저 김진옥의 삼사 총회장 했던 저기 봐봐 저기.
그러나 정부는 동성애로 인한 질병의 유해성에 대해서는 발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들이 국민들을 속이고 숨기고 있는 반드시 우리들이 알아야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저들은 동성애가 선천적인 것이라고 주장하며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속여왔습니다. 그러나 많은 연구를 통해 동성애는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고 과학적으로 밝혔습니다. 저들은 동성 간 관계로 인해서 발생하는 아주 위험한 성병 및 여러 가지 질병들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동성 간 항문 성교로 인해서 항문이 찢어지고 늘어지고 하면서 괄약근이 파괴되고 그 기능이 상실하여 변을 줄줄 흘리고 다니는 변실금이 걸리게 되며 하루에도 15번씩 화장실을 가야 되고 결국엔 평생 기저귀를 차고 다니게 된다는 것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캐나다, 노르웨이, 덴마크 보건국 발표에 의하면 남성 동성애자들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평균 20년이나 수명이 단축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동성애의 가장 무서운 것은 에이즈입니다. 우리나라 에이즈 환자의 대부분은 남성 동성애자들입니다. 에이즈 환자는 세계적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10대 청소년들에게서 급증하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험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교육청에서 주최하는 학부모 성교육에서 동성애는 에이즈와 상관이 없다고 거짓말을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에이즈 환자로 확정되면 모든 약값, 치료비, 입원비 전액을 국가에서 부담해줍니다. 1인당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가량 지불되며 매년 1,000억 원 이상이 에이즈 환자 치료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치료비가 1,000억 원 이상이지 간접 비용인 사회적 비용까지 합하면 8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나머지 에이즈 환자보다 국가유공자보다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누리는 것이 에이즈 환자입니다. 그 비용은 모두 국민들의 세금, 여러분들이 힘들이 내는 그 세금으로 모두 충당되고 있는 것입니다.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에이즈가 급증할 것이고 국민들은 세금 폭탄을 받게 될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합당한 법입니까? 이렇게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왜 필요합니까? 청소년기 성적 호기심과 성욕이 왕성한 시기에 유사 동성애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성애가 나쁘다고 배우면 도덕적 가책을 느끼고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성애가 정상이라고 가르치면 우리 자녀들은 호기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동성애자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위험한 무서운 질병들을 겪게 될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법이 왜 필요한 겁니까? 그리고 차별받는 인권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라고요? 우리나라 헌법에는 명예훼손죄나 모욕죄 등 차별과 모욕에 대해서 충분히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왜 동성애에 관해서만 차별금지법이 필요합니까? 자본주의당은 해마다 시청 앞 광장에서 동성애 축제를 하게 하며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겠다는 의지를 자랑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망해서 차마 볼 수 없는 음란한 행사들을 펼치고 거기에는 쉽게 우리 어린 자녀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성애 축제 현장에 가보셨습니까? 그곳에서 휘날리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깃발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휘날리고 있는 정의당의 깃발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휘날리고 있는 전교조의 깃발은 무엇입니까? 그것도 모자라서 이미 망한 구소련 공산당의 깃발은 또 무엇입니까? 왜 거기 휘날리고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저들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가정은 파괴되고 우리 자녀들은 망가질 것입니다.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 4월 15일 총선 때 반드시 후보자와 각 당의 공약과 정책 등을 잘 살피셔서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추진하겠다는 자들에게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줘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거짓말과 속임수에 넘어가지 맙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안 속는다! 차별금지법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 여성들 너무 잘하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여성 기독교 회장님이신데 위성숙, 이분이 약사님이신데요. 예, 3분 발언이 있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운집해 주신 애국 동지, 애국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멘입니다. 저는 방금 주옥순 대표로부터 소개받은 한국 여약사회장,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자 나선 약학박사 약사 위성숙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나온 것은 국민 여러분께서 불안으로 나라가 걱정돼서 잠을 못 들겠다고 하시는 하소연을 너무 많이 듣고 있어서 나왔습니다. 개인이 자살하는 것은 보았어도 나라가 자살하는 것은 세상에 처음이라고 하시는 말씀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 연말 문재인 정부는 공직선거법과 공수처법을 날치기 통과시켰습니다. 새해 들어서는 검찰개혁이라는 가면 아래 좌파 정권 연장 음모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제1야당 자유한국당을 패싱하고 검경수사권 조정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비리가 있는 사건도 경찰이 무혐의로 덮어버리면 검찰이 손도 대지 못하게 하는 악법입니다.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도 청와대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지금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정과 공평, 그들은 정의를 외친 문재인 대통령, 이것이 독재 아닙니까?
여러분, 4.15 총선에서 자유와 통제, 자유국가와 통제국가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조국과 정경심, 우병우와 최순실은 닮았지만 그 지향하는 바 차이는 통제냐 자유냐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말씀이 있습니다. 추미애, 이해찬, 이낙연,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 윤석열 총장을 제거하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조국을 풀어달라. 반면에 윤석열 총장에게는 경고를 날렸습니다. 4.15 총선에서 보수 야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지 못하면 문재인 좌파 정권은 헌법을 고치고 맙니다. 자유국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연방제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것을 좌시하지 않고자 분연히 일어나서서 이 자리에 토요일마다 이승만 광장에 나오셔서 자유깃발, 태극기를 흔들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 4.15 총선에서 청와대에서는 70명과 정부 공공기관 고위직들이 출사표를 내고 150명이 출마한답니다. 국정은 뒷전이고 총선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총선 캠프입니다. 이것이 나라입니까? 그래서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나무는 나이테가 있어서 더 굵게 더 크게 자랍니다. 대나무는 마디가 있어서 더 높게 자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폭포 이름을 아십니까? 무엇입니까? 나이아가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나이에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 그 나이아가라가 세상에서 세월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관계없이 아름다운 것은 이 정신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나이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청장년 시니어가 함께 일치 단결되어서 자유 대한민국 건국을 4.15 총선에서 일궈내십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6월 29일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서 이 자리를 꽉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1천만입니다. 구호를 외칩니다. 제가 선창하면 따라해 주십시오. 뭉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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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한 싸움으로 이기자! 선한 싸움으로 이기자! 선한 싸움으로 이기자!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서서히 이제 열기가 달아오르는데요. 이제 다음 주면 또 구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아무리 구정이 와도 나라를 빼앗기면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문재인과 싸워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세종시에서 온 우리 젊은 엄마 김유나 씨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왜 나오셨습니까? 왜 나오셨습니까? 누군가의 가족, 부모, 누군가의 누나, 언니, 오빠 이런 이름들로 나오신 거 아닙니까? 아니십니까? 저는 세 아이의 엄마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세 아이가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5,000년 동안 백성의 대부분이 노예로 짓밟히며 위안부처럼 질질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가던 이 불쌍한 국민들을 70년이란 세월 동안 자유 위에 세워놓았더니 그것이 잘못됐다, 그것이 거짓이라고 부정하는 저 문정부가 이 나라를 공산화로 끌고 가고 있는데 도대체 이 나라의 자칭 진보라고 하는 부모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의 직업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부모뿐만 아니라 여기 함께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경찰관님들, 또 선생님들, 또 국회의원들, 그리고 그 여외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경찰이신데 어느 나라의 경찰이신가요? 여러분들 교사이신데 어느 나라의 교사이시며 국회의원이며 의사며 판사이십니까? 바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경찰, 국회의원 그리고 부모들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 대한민국을 부정하시나요? 나는 공산당이 싫습니다. 벌써 통일 좋습니다. 자, 부모님들 이거 생각해 보십시다. 북한 좋습니다. 하지만 통일이 북한처럼 되었으면 좋겠나요? 아니면 자유 대한민국으로 통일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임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작불 위에 나체로 손과 발이 매달려져서 그 태아와 함께 그 부모, 산모가 함께 고문을 당하는 현재 북한의 인권의 실상, 그 실상처럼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닙니다. 왜 그렇게 적화 통일을 하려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을 따르면서 무상만을 바라고 왜 공짜만을 바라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보듬지는 못하고 왜 나라를 욕하시는 것입니까? 제발 이 대한민국을 부모들이 함께 깨어서 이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함께 지킵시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함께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아직 아이들이 3명인데 어려요. 그런데도 지금 세종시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연설을 해준 우리 김유나 엄마에게 박수 부탁합니다. 네, 다음은 북한 인권을 위해서 말씀해 주실 박언희 공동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박은희입니다. 요새 우리나라가 곳곳마다 주사파에게 점령된 것을 보면서 어떤 때는 혹시 꿈이 아닐까, 정말 악몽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나라 상황이 이렇게까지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는 우리들이 북한 동포들의 고통을 외면하고 무관심했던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90년도 중반에는 텔레비전 방송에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는 끔찍한 장면을 방영해서 걱정도 했는데 언제부턴가 언론에 나오지 않으니 잘 해결됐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저 자신도 무관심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 유튜브 등을 통해 북한의 실상을 알게 되었는데 특히 탈북 여성의 실태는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보니 굶주림 때문에 탈북한 수십만 명의 12살에서 29살 여성들이 헐값에 성노예로 팔려가거나 중국 등에서 강제결혼, 성폭행, 노동착취, 유흥가 매춘 등으로 고통받고 있지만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까봐 도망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는 북한 정권에 불만을 표시하거나 또는 탈북하거나 기독교를 믿다가 잡힌 사람들이 수용되어 있는데 약 22만 명이나 구금되어 있고 그들은 고문, 굶주림, 강압적 중노동, 성폭행, 영아살해, 생체실험, 공개처형 등으로 처참하게 인권유린을 당하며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탈북 여성이 잡혀서 북송되면 만약 임신한 상태라면 중국